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어, 저녁 시간입니다. 어, 오늘 식사하러 여기 안골점 진안오겹살을 방문해 봤습니다. 음, 진안오겹살이 원래 본점이 평화동에 있는데요. 저는 옛날에 거기 몇 번 가본 기억이 있고요. 삼겹살만 시켜도 간, 천엽, 어, 이런 소 그런 부위들을, 음, 부위들을 기본찬으로 제공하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 바로 진안오겹살입니다. 네, 오늘, 어, 부모님 모시고 같이 좀 식사하실, 식사할 거고요. 네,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진안오겹살, 오겹살 한우 전문점 안골점이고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안골점은 처음 방문하는 곳이에요. 네, 그리고 이렇고요. 네, 홀 넓습니다. 네, 홀 넓게 돼 있고요. 네, 메뉴, 메뉴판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도 육사시미하고 그 육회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아, 아버지가 기력이 딸리셔서 그 육사시미를 찾으시기 때문에. 네. 오늘은 특별히 그 늘상 영업하시는 우리 어머니도 같이 모시고 왔습니다. 네. 여섯 명 저녁 식사 함께 할 거고요. 네. 아빠 여기 주변 한 바퀴 돌고 있대요. 아빠 여기 주변 한 바퀴 돌고 있대. 이미 오셨어. 네. 기본 상차림 한번 볼게요. 네. 가마솥 솥뚜껑에 어, 게장이 나왔네요. 와, 우리 엄마 게장 좋아하는데. 네, 그리고 음, 파채 나왔고요. 네, 이렇습니다. 네, 주문은 이제 아버지 드시고 싶은 걸로 이따 잠시 후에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것 때문에 이 집을 왔죠. 소 간하고 소 천엽, 그것이 나오기 때문에 어, 온 겁니다. 네, 아버지가 그 조금 요즘 몸이 허약하셔서 이게 먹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원래 그 소고기를 먹으러 소야를 자주 가는데 소야는 간하고 천엽이 없어요. 그래서 수소문에서 온 것이 이곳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메뉴 중에 채끝살이 없다고 그래요. 채끝살이 없다고 그래서 그냥 돼지갈비 먹는 걸로 하였습니다. 어, 이 테이블은 뭘 먹을지 아직 안 왔어요, 일행이. 네. 소 간하고 천엽. 음, 이거 정말 맛있는 음식이죠. 육사시미. 육사시미는 작은 걸 시켰더니 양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아버지 혼자 드실 분량인 것 같습니다.
갈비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형부도 생일 축하드려요. 네, 짠! 주문한 육회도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네, 연로하신 분들이, 연로하신 분들이 기력 없을 때는 생고기가 최고라고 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생고기도 땡기시나 봅니다. 소면, 네, 어, 차돌된장찌개 시켰는데 아까 못 찍었네? 어, 잠깐, 어, 어, 어. 네, 저희는 여기에서 일 차 하고 이 차로 또 갈 곳이 있어가지고요. 일 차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맛있게 잘 먹긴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아까 일 차, 그, 일 차 저기 그 진안 오겹살에서 아버지가 그 소 간하고 천엽을 되게 많이 드셔서 너무 만족스러운 저녁 식사를 하고 이 차 부모님은 보내드리고 어, 저희 가족들끼리 이 차 짝이라는 노동청 앞에 있는 음, 이 차 하기 좋은 호프집에 왔습니다. 음, 사실 온 지 한 십 분 넘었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그 노동청 큰 길입니다. 노동청 큰 길에 이렇게 보면 네, 먹거리로 유명한 그 골목이죠. 사실 이 짝은 그, 어, 겨울 메뉴로 과메기가 충실하게 잘 나오는 곳입니다. 어, 겨울쯤에 과메기가 드시고 싶으시면 이 짝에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여기에서 과메기를 몇 번 먹어봤는데요. 그 모든 야채 이런 것들이 충실하게 되게 잘 나왔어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막간을 이용해 소개. 여기 김경화 한의원 있잖아요. 여기 김경화 한의원, 어, 여기 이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김경화 한의원, 저희 어머니가 일 년에 한 두 번은 약 지어 드시는 곳이에요. 녹용 이런 거. 아, 여기에 한의원에 약을 먹었을 때 엄마가 기운도 나고 효과가 좋더라고요. 네, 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동네 사랑방 같은 곳이에요. 여기도 룸이 하나 있고요. 아, 여기 룸 한번 문 열어볼게요. 네, 여기 룸. 저희도 인원이 한 다섯, 여섯 명 되면 여기 룸에서 술 한잔 하기 되게 좋은 곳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이고요. 네, 그리고 홀 분위기는 네, 이렇습니다.
네, 음, 좌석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저희는 지금 저 가운데 자리 잡고 있고 되게 시원합니다. 에어컨도 별도로 있고 바닥에 이렇게 선풍기도 잘 돌아가고 있고, 네, 이래서 어, 저희가 일 차 안주로 먹태 시켰고요.
칼리지, 칼리지.
그리고 이 차 안주로 치즈, 어, 수제 치즈 돈가스 시켰는데요.
수제.
여보, 사월차야, 파.
여기, 여기 그 메뉴가 굉장히 저렴한, 아, 굉장히 저렴한이라고 할 순 없고, 그냥, 어, 그렇지.
몰라 비싸.
어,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어, 안주의 질도 좋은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써있죠? 전주 최고의 맛집 짝! 네. 여기에서 저희는 어떤 안주 시켰냐면, 어, 먹태 만 삼천 원짜리, 그리고 돌아온 수제 치즈 돈가스 한 장 만 원짜리.
돈까스.
네, 이게 지금 딱 이만 삼천 원짜리 안주입니다. 그리고 지금 소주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소주 두 병.
어, 한 잔 하고 있다 그랬지. 자, 우리 또 언제나 그렇듯 건배 한번 해볼까요?
그 손이야, 그 손.
어, 맛있다.
그 손이, 그 손.
야! 와, 이거 뭐라고?
한 잔해.
돌아온 수제 치즈 돈까스.
이게 얼마짜리라고요?
한 장에 만 원.
만 원 맞지? 자, 봐봐.
두 장 시키면 만 칠천 원.
네. 여러분, 이거 크기 보여드릴게요. 이거 크기 소주 한 병 크기만 합니다.
빨리, 저 한 잔씩 따라봐.
아, 아, 우리 또 한 점 한 점이야?
그래.
컨셉이?
뭐, 씨, 국어도 하나하나야?
술이 없어.
네, 술 따라주세요.
우리 컨셉 바꾸자.
뭘로?
까칠한 미식 까지 말고, 까칠한 주당으로.
응. <laughs> 근데 오늘 진짜 맛있는 안주 먹습니다.
아, 술 먹는 것만 찍어.
건배!
짠.
짠! 야! 저 돈가스 진짜 맛있겠죠? 봐봐요. 이게 수제 치즈 돈가스거든요. 맞아, 이거 진짜 맛있어. 건배.
여기, 여기서 에이에스엠알을 넘겨. 아까 사사사 씹는 소리, 소리 한번 가.
어, 누가 먹는 거 한번 아, 입만 찍을게. 오!
아니, 다 먹지 마. 치즈. 치즈.
아니, 소리 내야지, 소리.
어때요, 맛이? 맛있죠? 맞아요.
치즈 돈가스인데 치즈가 없잖아.
있잖아, 안에.
있어, 안에.
아니, 그냥 치즈 늘어나게 해야지.
치즈만 내 그냥 그대로.
봐봐, 치즈 늘어나 봐봐.
그,
아, 봐. 이 만 원짜리 돈가스 안주가 이 정도면 되게 훌륭한 거 아닙니까? 어, 형부, 나 좀, 나 이거 먹고 싶어.
카메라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나 이거 먹고 싶어.
부드럽진 않아.
수제 치즈인 거 알겠어요. 치즈가 이렇게 늘어나. 어, 어디까지 가? 네, 아, 대박입니다. 일어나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일어나서, 네. 아, 끊어졌습니다. 음, 와. 수제 치즈 돈가스 괜찮습니다. 돈가스 안주는 대학생 때 많이들 먹어보잖아요. 값싸고 양 많고 푸짐하고. 이게 사실은 가끔 지금 어른이 돼서도 많이 땡겨요.
고기 안 먹어.
음. 짝의 시그니처 메뉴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어, 짝의 시그니처 메뉴, 시그니처 메뉴. 겨울에는 과메기가 시그니처 메뉴. <laughs> 갑니다, 갑니다. 네, 어디까지 갑니까? 아, 네. 미쳤습니다. 수제 돈가스가. 네, 이렇게 맛있는 안주와 함께하고 있는 아, 월요일 저녁입니다.
안 먹을 건데.
아니, 갑자기 이렇게 빵에 돈가스, 그, 딸기잼을 뿌리니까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난 빵만 먹고 싶어.
뭐. 내가 해줄게. 아니, 그림자죠, 언니.
응.
언니 위치에서.
아, 그래요?
응.
여기에다 뭐 할 거냐면,
이게 맞아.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한번 뒤집어.
이 모닝빵을 돈가스하고 이거 뭐냐, 이거
뒤집어.
샐러드.
사라다.
샐러드 해서 이거, 이거 진짜 개맛있을 것 같아.
오!
엄청 줘봐요. 봐봐요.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원래 그냥 내가 한 입에 베어 먹어야 맞는데, 근데 우린 여럿이니까.
난 포기할게. 난 포기할게.
자, 봐봐요. 얼마나 맛있게 생겼나.
나도.
자,
됐어. 그만 잘라.
자, 봐봐요. 나 이거 먹을래.
소스 찍어야, 소스 찍어야, 소스 찍어야 돼.
응, 먹어. 아, 잠깐만. 일단 소주 한잔 하고.
아유, 소주가 안 나오면 시간이.
어, 소주 한잔 하고. 에브리바디 건배.
넌 백기스 다 먹니?
이렇게 모니빵 추가 두 개 더 시켜?
미쳤다 진짜.
뭐가 미쳤나요?
돈가스를 시켰는데 추가하지 않은 햄버거를 먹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돈 안 내고 햄버거를 먹는 느낌?
돈 내고 먹어라.
음. 나는 진짜 만 원짜리 돈가스 안주를 시켰는데 어, 뜻하지 않게 막 롯데리아 버거를 한번 딱 먹은 느낌? 그런 느낌이네요. 최고입니다. 역시. 근데 내가 하나 보여줄 게 있어요. 여기 봐봐요. 여기 바나나가 있어요. 나 추가하지 않았는데 과일이 딸려왔어. 이런, 이런 우리 자영업자의 노력. 어, 칭찬합니다.
다음, 다음부터는 토마토, 방울토마토 주세요.
맞아, 진짜 우리 고객님들이 이런 작은 노력 알아주셔야 돼요.
방울토마토 너무, 너무 맛있어.
그치?
바나나 너무 맛있어.
하여튼 오늘도 일 차도 만족스러웠는데 이 차도 만족스럽습니다.
우리 완주 힐- 힐조타운으로 가. 완주 힐조타운.
어, 멤버가 하나 더 늘었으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힐조타운?
오늘도.
가면은 글램핑도 있고, 글램핑도 있고, 캠핑도 있고, 또 펜션도 있고, 테라피 뭐
이 언니들 안 먹었어요.
이 언니들 먹자. 이 언니들 이렇게 술 안 먹어.
먹자 먹자.
저희가 응.
무뼈 닭발튀김 하나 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십 년 안 살았잖아. 아직 십 년 안 살았잖아.
이 언니?
와, 십팔 년 안 살았잖아.
십팔 년?
별의별 얘기 다 하는 그런 삼 차의 술자리입니다.